시드 트리거 중에 뭘 뽑는 게 우선일까? 이 질문이 요즘 많거든요. 그러면은 이분은 지금 과연 트리거를 뽑을 만한지 시드를 뽑을 만한지 체크 좀 하겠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요, 이분은 둘 다 뽑는 게 좋긴 해요. 근데 만약에 둘 중 하나만 뽑는다고 하면은 저라면은 컨텐츠를 그래도 보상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시드를 택할 것 같아요. 뭐 트리거가 나쁘다는 소리가 아닙니다. 왜냐면 이분이 지금 딜러가 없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오겠죠? 시드가 딜러인 건 오케이인데 시드를 데려와가지고 시드 플러스 강공이 더 있어야 되잖아요. 네, 마침 십일 호가 있네요, 여기. 그럼 파티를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, 자, 실비, 펄크라, 아스트라. 일단 본인이 쓰고 있던 파티 써요. 그 다음에 시드, 십일 호, 니콜 이렇게 쓰면 돼요. 근데 십일 호가 단점이 하나 있거든요. 얘가 내 기억으로는 에너지 소모가 팔십이죠. 강특 쓰는데. 그러면 십일 호는 적합하지 않아요. 뭘 써야 되냐? 빌리 키우지 말고 그냥 이대로 쓰면 돼. 빌리는 왜 좋냐? 에너지 소모가 육십이잖아. 그러면 시드는 에너지 소모를 덜 먹는 캐릭터가 강특을 자주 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파티를 굴릴 수 있겠죠. 십일, 이 조합은 이미 검증이 됐잖아. 빌리 어, 한 레벨 십에서 이십까지만 키우고 강특만 전투에 나와서 딸깍 써주고 빠져주면 돼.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은 강력하게 파티 두 개가 완성이 되겠죠. 이 조합은 이미 증명이 됐어요. 모독자도 제 계정에서는 한 삼만 팔천까지 나왔는데 대충 때려도 삼만 점 나올 거예요, 아마 십일, 이는. 그래서 이 조합을 그냥 시드 뽑아가지고 쓰시면 됩니다. 빌리, 니콜은 다 있잖아요. 모든 분들이 그냥 죽지만 않게 레벨 투자만 해주면 되거든요. 그쵸? 토템이에요, 토템. 그래서 그것만 조금 어, 신경 써가지고 쓰면 된다. 근데 반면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아니, 그래도 시드는 뭔가 고점으로 쓰기도 힘든데 정말 맞느냐, 이런 의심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의심이 든다고 하면은 그냥 이 점 삼 버전까지 존버하세요. 파티 하나로. 할 수 있으면은 파티 한 개로 존버하시고 이 점 삼 버전에 루시아, 마나토 들어가서 그걸로 파티를 만드시면 됩니다. 물론 루시아, 마나토가 마음에 든다는 가정에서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선택이에요. 지금 내가 보상을 어쨌든 뭐 최대한 먹기 위해서 당장 시드를 뽑을 것인가, 아니면은 그냥 이번 한 달 동안 존버해가지고 좀 재미가 좀 없긴 하겠지만 존버해가지고 크롬 모아서 다음 버전 이렇게 들어가던가, 둘 중 하나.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트리거 나쁘지는 않은데 지금 트리거를 뽑기에는 딜러가 부족한 계정이에요. 데려올 수 있긴 하겠지만은 굉장히 딜러가 부족한 계정이라서 저는 시드를 어 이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딜러가 뭐 실비도 있고 이블린도 있고 그렇다고 하면은 저는 시드보다는 트리거를 아마 추천할 것 같아요. 그제 그런 분이라고 하면은 반대로 이해되셨죠? 네, 그 정도는 아니니까. 그래서 저는 시드를 한 칠 대 삼 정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내가 이번 버전을 어떻게 할지 한번 잘 결-, 결정하셔서 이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방안이 있으니까. 제가 말하는 재화는 그거예요. 방어전, 강습전. 왜 중요하겠어요? 뭐 격주 단위로 초기화를 하고 격주 단위로 크롬을 챙겨주는 이제 보상 콘텐츠잖아요. 못해도 삼 별에서 육 별을 해가지고 이 크롬 격주 단위로 챙기면 좋겠죠? 근데 챙기려면 파티가 몇 개 필요해요? 최소 두 개. 방어전 마찬가지예요. 방어전도 방어전 십 층까지 하고 나서 그 뒤에 방어전도 있잖아요. 격변 방어전. 그거 보상까지 하면은 어마어마하거든요. 그럼 이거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만약에 내가 파티가 두 개가 없으면은 이걸 못해요. 이 보상을 버릴 거다, 과감하게 버리고 그 다음 버전까지 존버를 할 거다라고 하면은 오케이, 안 말릴게요. 대신에 나 이 보상이 아깝다, 나 이 보상 챙겨야 될 것 같다, 챙기면서 게임하겠다 라고 한다면은 지금 시드를 데려와서 제가 아까 말했던 빌리 니콜 조합으로 십일, 이 조합을 완성하면 될 것 같아. 아시겠죠? 그런 식으로 한번 잘 고민 한번 해보시고 내가 지금 어떻게 할지, 어떻게 뭐 당장 재화를 챙-, 챙겨 먹을지 이런 것들 한번 고민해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다.